안녕하세요. 착한 중고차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현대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 G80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이 G80 차량, 일반 G80 차량이 아닌 제네시스 스포츠로 드레스업까지 마친 차량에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옵션까지 고스트 도어부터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전동 트렁크, HUD, around view 등 정말 옵션까지 빵빵하게 풀옵션으로 갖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80 3.3 AWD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18년 4월에 최초 등록된 2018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3만 1000km 주행한 차량으로 자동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주행상 전혀 문제없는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2380만원, 2380만원에 이 G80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가장 인기가 좋은 다크 그레이 컬러로 세련되고 관리하기까지 정말 용이한 컬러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즉 전면 유리 부분에도 지금 돌튀김이라든지 스톤 칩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유리 상태와 앞쪽 본넷이나 범퍼 쪽에도 잔 기스 없이 정말 전 차주분께서 병적 관리 수준으로 관리까지 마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이 차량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서 전방 카메라, 그리고 아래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옵션까지 모두 갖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차량 운전석 측면부 쪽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휠과 타이어 상태 보시면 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잔 스크래치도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휠 상태와 타이어 tread 지금 60% 이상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위쪽 휀다부터 옆 도어, 뒷 도어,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비춰봤을 때 잔기스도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도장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고스트 도어까지 들어가 있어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휠과 타이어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 정말 좋은 모습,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60% 이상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후면부 쪽 한번 살펴볼 텐데요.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뒷유리 상태부터 뒤 트렁크 도어, 뒤 범퍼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양쪽 리어 램프도 지금 파손된 거 없이 깔끔한 투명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으로 뒤쪽엔 당연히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G80 스포츠로 드레스업까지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트렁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장착이 되어 있고 지금 트렁크 내부 공간도 굉장히 넓은 공간 보유하고 있는 차량으로 골프백 같은 경우는 3개는 충분히 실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트렁크 닫을 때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닫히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H트랙 4륜구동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쪽도 영상으로 한번 쭉 살펴볼 텐데요. 전 차주분께서 정말 병적 관리 수준으로 관리까지 너무 잘해주셔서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앞뒤 타이어 모두 60% 이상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네시스 G80 스포츠로 드레스업까지 되어 있는 차량 외관부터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탑승하기 전에 먼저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도 지금 어디 구김가 있는 것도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시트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렉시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는 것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차량 탑승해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지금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지금 역시나 제네시스 차량답게 정말 시동음도 굉장히 정숙한 모습, 핸들을 손으로 만졌을 때도 잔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지금 실주행거리 13만 1181km 실주행거리 나와 있는 모습, 그리고 이어서 전방 유리 부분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HUD, head-up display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채널 변경 버튼, 음성 인식 버튼, 핸즈프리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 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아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앞뒤 차간 간격까지 모두 조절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동 리어 커튼 버튼, 그리고 후 측방 감지 on off 버튼, 차선 유지 보조 장치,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쪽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이 자리 잡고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과 이렇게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모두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어봉도 이렇게 기존의 DH 차량과는 다르게 전자식 기어봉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3단, 통풍 시트 3단, 핸들 열선, 그리고 DIS 정품 조그 셔틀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상단부 쪽 한번 보실 텐데요. 이렇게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탑재되어 있고, 그리고 그 앞쪽에는 이렇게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 공간 한번 살펴봤으니 뒤쪽으로 넘어가서 뒤쪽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탑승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도 앞좌석보다 사용감이 없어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발 밑에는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예쁘게 깔아두셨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립 쪽에는 이렇게 수동식 선 블라인더 기능과 아래쪽에는 이렇게 렉시콘 스피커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차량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탑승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지금 legroom 공간부터 headlining 공간까지 정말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headlining 부분에도 전 차주분께서 병적 관리 수준으로 관리를 해주셔서 이물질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armrest 쪽에는 이렇게 뒷좌석도 모두 열선 시트 3단으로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조수석 조절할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 그리고 뒷좌석 전동 리어 커튼 버튼, 정품 DIS 조그 셔틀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앞쪽으로 나가서 이 차량 powertrain 쪽까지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마지막으로 최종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80 3.3 AWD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4륜 구동부터 옵션까지 풀옵션으로 갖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2018년 4월에 최초 등록된 2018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13만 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2380만원, 2380만원에 이 옵션 빵빵하고 G80 스포츠 드레스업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옆에 이 차량 관련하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